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부러워하다가 질투받다 강남비율 성형외과.
질투받다. 성형외과.
오늘 할 건 이거!
이거.
흉이라고 하는 거는 어떤 조직이 손상을 당하면 낫게 하는 과정에서 생기는 흉 조직이에요. 그런데 이 흉 조직은 일정 부분 낫고 나면 줄어들긴 하지만 영이 되진 않아요. 그래서 제일 성형외과의 제일 큰 문제는 이런 거예요. 흉은 없어지지 않고 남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흉터가 많이 남으면 많이 남을수록 결과가 안 좋기 때문에 어떻게든 최대한 줄이자, 이런 것들이 성형외과의 목표가 되는 겁니다. 네, 절개가 들어갔던 부분에 흉은 남습니다. 그게 현미경적으로 가면 무조건 남는다고 봐야 합니다. 음, 부위별로라기보다는 사실은 흉터에는 방향이란 게 있어요. 예를 들어서 얼굴이 이렇게 있다고 치면 이마에는 이런 방향이 좋은 방향이에요. 얼굴 이쪽에서는 이런 방향이 좋은 방향이고, 그래서 이 좋은 방향과 평행하게 생긴 흉터들은 흉터가 별로 남지 않아요. 특히 이마에서 옆으로 찢어진 흉터 같은 건 별로 흉이 많이 남지 않아요. 대신에 그와 역방향, 이마인데 직각 방향으로 흉터가 났다, 이러면 흉터가 제일 많이 남게 돼요. 그런 것들에 대한 방향성은 있을 수 있지만 부위별 특징이 차이가 나긴 어려워요. 그리고 수술에 의해서 조직이 당긴다, 그러면 흉터는 많이 남게 돼요. 그래서 그런 여러 가지 조건에 따라서 흉이 어떻게 남기느냐가 중요하고, 만약 수술 전에 그 주변에 염증이 있었다, 그러면 흉터는 더 많아질 가능성이 있어요. 그렇게 해서 상처가 잘 낫게 된다면 흉이 최대한 줄어드는 거고, 상처가 잘 낫지 않고 힘들게 낫는다면 흉은 좀 더 생길 가능성이 있어요. 어, 과학적으로 증명되어 있는 거는 이 흉터는 사실은 흉터가 특이하게 튀어나오는 켈로이드에서 많은 연구가 있었어요. 그런데 흉터를 실제적으로 줄일 수 있는 거는 시간이 지나가면서 줄어들 것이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흉터 연고, 조금의 효과가 있을 것이고요. 그 다음에 스테로이드 주사, 이런 것들로 많은 어, 도움을 받고요. 이게 하다 하다 못해 안 되면 항암제까지 여기 주사하기도 해요. 그 정도로 항암제라는 건 암을 죽이는 주사예요. 그 정도까지 주사할 정도로 악명 높은 것들인데, 하지만 보통은 스테로이드 주사를 놓는 것이 가장 치료의 기본이 되겠습니다.
근데 스테로이드제가 피부를 얇게 한다고 그런 말들이 있잖아요.
네.
그래도 괜찮은 걸까요?
음, 스테로이드 주사는 어, 꼭 필요한 필요약이라고 생각을 해서 아주 작은 양을 아주 필요한 장소에만 어, 충분한 시간 간격을 두고 주면 괜찮다고 생각해요. 그런 부분은 전문의와 상의 후에 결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저는 화장하는 거랑 큰 의미가 없다고, 큰 연관이 없어서 바로 화장하셔도 된다고 생각해요.
네, 좋은 답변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부탁드립니다.